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입니다. 오늘 집에 왔어요. 집에 늦게 왔어요. 다섯 시에 왔는데 마루가 반겨주고 있고 삼촌이 오랜만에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동생 선물인데 가져가라 해서 삼촌이 거부를 했어요. 제발 좀 가져가 주세요 하니까 가지고 갔더라고요. 삼촌은 저만 보면 장난치고 싶나 봐요. 아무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루, 마루도 봤는데 마루가 집에 있더라고요. 물론 제가 여동생 집에 있었죠. 너무 자리를 비우면 안 되는데 어, 그렇네요. 오늘의 영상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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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주제냐면, 오늘 씻긴 씻어야 되는데 여동생 선물을 뭐 사줬냐고, 이게 뭐냐고, 스프레이냐고 해가지고 스프레이 샴푸, 드라이 샴푸 그게 뭐냐 하셔서 설명해 주신, 누구보다 네가 필요할 텐데 왜 여동생 주냐고 하더라고요. 그게 꼭지 여기 있잖아, 머리 안 감으면 냄새 나는 거, 정수리 냄새 없애는 거라고 하니까 삼촌이 누구보다 네가 절실히 필요한데 왜 여동생 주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이었겠죠. 어, 저 몰랐는데 사고 사고 샀는데 집에 이어폰이 세 개나 있어요. 아, 전 몰랐는데 사고 싶어서 샀는데 어, 좀 낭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돈을 조금 모아가지고 서울 가려고요. 여동생이랑 한번 놀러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래서 죽기 전에는 갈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실행하지 않으면 서울이 아니든 전주라도 못 갈 것 같아서 여동생한테 말은 해놨는데 어, 서울 여행 가게 되면 그때 말씀드릴게요. 지금 당장 못 가고 이월쯤에 가고 싶어요. 지금은 돈이 없을 것 같아서 안 되고요. 이월쯤에 한번 여동생이랑 같이 가려고요. 아무튼 확실히 정해진 건 없는데 이월, 이월 중순쯤에 갈 것 같아요. 중순이 아니라 말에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 가면 이십만 원은 준비해야 되니까 이십만 원 준비하고 나서 여동생이랑 사촌 여동생이랑 가든 여동생이랑 가든 하려고요. 근데 아직 정해진 거 없고 아직 여동생이 제 글을 읽지 않았어요. 정말 어, 한번 읽을 하, 솔직히 <laughs> 오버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한번 제가 백 번 말하면요 한 번 대답해요. 열 번인가 백 번 물으면 한 번 대답해요. 한 한두 시간 뒤에 답, 답장 줘요. 굉장히 연예인보다 소녀시대보다 바쁜 아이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요. 전, 어, 사촌 여동생이 더 답장이 느려, 느려, 느려서 한 일 년, 일 년 지난 줄 알았어요. 내가. 일 년 지났는데 답장 하나 오는 것처럼 어, 한 반나절 지나면 답장이 와요. 응, 그래, 축하해, 감사, 화이팅. 이게 다이긴 한데 여동생이 가더라고요. 내가 사촌 여동생한테 이런 문자를 보냈다 가니까 혹시 차단당하지 않았냐고 장난으로 가대요. 그래서 차단 안 당했는데 그래서 어, 다행이네 가면서 그래서 그런 농담도 주고받을 만큼 이제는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가족인데 친하지 그럼 안 친하겠냐고요. 어, 싸우자는 건가? 아무튼 저는 가족들이랑 친하지 않아서 약간 오해도 있었고 약간 병도 있었기 때문에 더 그랬는데 어, 이제는 많이 사이가 많이 좋아져서 예전처럼 친하게 지내, 지나, 지내진 것 같아서 기분이 새삼 좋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근황 소식이었어. 근황.